싸다. 정말 싸다. 있다. 모든 게 있다. 도저히 쇼핑을 멈출 수가 없어.
너 또 쇼핑하는 거야? 오늘은 어디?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티몰? 이 정도면 쇼핑 중독이다, 중독.
요즘 SNS를 하다 보면 쇼핑몰 광고가 정말 많이 보이지. 전 세계 시장을 점령한 중국 쇼핑몰. 중국 빅테크 기업이 어떻게 고객을 사로잡는지 궁금하지 않아?
언제부터 어떻게 왜 이렇게 쇼핑에 빠져버린 건지 정말 궁금해.
중국은 현재 세계 최대의 소비 시장이야. 2023년 기준 소비재 시장 규모가 47조 위안, 한화로 약 8,736조 원을 기록하면서 미국을 제치고 소비재 산업의 최대 수요국으로 우뚝 섰어.
중국 소비 시장이 급속하게 발전한 이유가 뭔데?
가장 큰 이유는 전자상거래가 번성하고 디지털 신기술을 도입하면서 리테일 산업의 혁신을 촉진했기 때문이야.
글로벌 리서치 기관 이마케터에 따르면 2024년 중국 전자상거래 매출이 3조 230억 달러에 달할 거래. 전 세계 전자상거래 매출인 6조 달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규모라니 정말 놀라운걸?
중국 리테일 혁신의 가장 큰 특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쇼핑 환경이 통합된 신유통 경제라는 점이야. 유통 채널의 융합과 디지털화를 통해 공급망 체계를 발전시키고 제품의 생산과 제조 공정을 혁신시키는 등 리테일 산업 전반을 업그레이드했거든.
신선식품을 취급하는 알리바바의 허마셴성 사례가 돋보이는데 슈퍼마켓과 레스토랑, 재래시장, 30분 내에 도착하는 배달 어플리케이션을 한 곳에 모아놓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소비자 편의성을 중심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가 없는 구매 동선을 설계한 거구나.
또 중국은 국가 간 경계가 없는 글로벌 리테일 산업 경제를 만들어가는 대표 주자잖아. 특히 live commerce를 엄청 잘 활용하는 것 같아.
인플루언서가 시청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상품을 판매하는 서비스를 말하는 거지? 내가 알리바바를 처음 알게 된 게 live commerce였는데. 하지만 누가 뭐래도 요새 대세는 틱톡이지.
틱톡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는 중국을 넘어 해외 시장에서 더 큰 인기를 끌고 있어.
쇼핑 기능을 탑재한 틱톡샵을 출시하면서 전 세계 소비자를 대상으로 상품 판매를 개시했고 미국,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거든.
리테일 산업의 혁명을 촉발시킨 서비스들은 결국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소비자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나처럼 동영상과 소셜미디어에 익숙한 Z세대가 리테일 산업의 주요 소비자로 떠오르면서 그에 맞는 리테일 서비스가 출현한 것 아닐까?
Z세대뿐 아니라 2010년 이후 출생한 알파세대는 소셜미디어를 삶의 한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대. 라이프 스타일, 건강, 패션을 판단하는 척도로 활용하면서 말이야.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리테일 산업의 혁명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
우리도 현재의 소비 트렌드와 리테일 산업의 변화 추세에 발빠르게 대응해야겠지?
근데 요즘 20에서 30대 여자분들이 중국의 의류 쇼핑몰 쉬인에서 쇼핑을 정말 많이 하더라.
쉬인은 진짜 뜨고 있어. 쉬인의 글로벌 애플리케이션 다운로드 수가 나이키, H&M, 자라 같은 선두 패션 브랜드들을 앞지르면서 전 세계 1위 인기 브랜드로 등극했대.
쉬인은 중국에서 가장 먼저 스마트 팩토리 공정을 의류 제조업에 도입하고 성공시킨 기업이야. 자체 공장 없이 중국 전역 6천여 개 제조 공장과 협업하고 있지. 의류 디자인 단계부터 제품 출시까지 4에서 5일이라는 짧은 시일 내에 완성하고 100개씩 소량 생산하면서 재고 소진율을 98%까지 올렸거든.
제품 출시까지 5일, 재고 소진율 98%? 정말 놀랍다 놀라워. 근데 스마트 팩토리 공정이 뭐야?
클라우드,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등 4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을 전통적 제조 산업에 도입해 제조 전 과정을 디지털화하는 것. 그게 바로 미래형 제조 공정인 스마트 팩토리야.
쉬인은 사전에 빅데이터를 활용해 소비자 수요 데이터와 판매 트렌드 데이터를 파악하고 이를 개발과 디자인 설계, 생산 단계에 반영하고 있어.
소량 생산이 가능한 유연한 생산 체계를 갖춰서 생산 효율성 증가와 비용 절감을 하고 제품 출시 기간을 단축하는 게 특징이지.
결국 스마트 팩토리의 성공 여부를 가름하는 중요한 잣대는 정확한 데이터 분석이구나.
소비자 수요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파워를 얼마나 발휘할 수 있는지도 관건이야. 이미 전 세계적으로 경쟁은 시작됐다고.
알리바바를 비롯한 징둥, 핀둬둬, 틱톡 등 중국 플랫폼 기업들은 디지털과 전자상거래 영역을 넘어 유통업과 금융업, 제조업까지 진출하며 새로운 혁신을 주도하고 있어.
식품과 화장품, 의류, 생활용품, 생활가전 등 소비산업 전반에 디지털 하이테크 기술을 도입하면서 새로운 리테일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중국.
현재 리테일 산업 선두주자인 중국 플랫폼 기업들은 어떤 전략과 기법을 활용했을까? 본질을 탐구한다면 중국 사업을 준비하거나 전개 중인 기업과 개인 사업자 모두에게 좋은 전략 가이드가 될 거야.